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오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구약성경 구백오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 하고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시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서원을 하고 어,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어, 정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전도서 오 장에 보면 서원을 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그랬어요. 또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기는 천사라고 나오는데 어, 주의 종 앞에 서원한 것을 실수라 하지 말라. 왜 서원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가? 우리가 서원을 할 수밖에 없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서원 기도는 빨리 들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서원을 하고도 갚지 아니하면은 안 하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여기는 천사 앞에 서원한 것을 실수라 하지 말라. 우리가 병들었을 때 서원하게 됩니다. 목사님도 어, 서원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계속해서 어둠의 공격과 육체의 질병과 가난과 경내의 불편함과 이게 모든 이 저주 아래서 내가 어, 살아남으려면 서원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작정기도 서원하고 예물 서원하고 사명 서원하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그 서원을 지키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서원기도가 얼마나 어, 위력이 있는가 하면은 서원기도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어, 마음을 다해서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거든요. 마음을 다해서 드리고자 하는 마음. 할렐루야. 마음을 다해서 어, 기도를 드리, 마음을 다해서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서원을 하고 기도하라. 그래서 한나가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하나님 앞에 바치겠나이다. 한나가 그랬어요. 먼저 아들을 받고 아들을 낳아서 서원한 게 아니라 아들이 잉태되기 전에 서원했어요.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사무엘을 주셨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서원 기도에 굉장히 어, 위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 기도 제목 앞에 내가 서원합니다. 아, 기도를 작정을 서원합니다. 예, 어, 새벽 예물, 예물을 서원합니다. 일천번제를 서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십의 이조를 서원합니다. 식사 대접을 서원합니다. 주의 종 섬기는 것을 어떻게 서원합니다. 집이 팔리면은 하나님께 어, 얼마를 서원합니다. 가지가지 서원 예물은 조건은 많아요. 그 조건 많은 상황 속에서 어, 기도가 응답되고 나면 서원을 한 것을 자기가 말한 것을 실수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말한 것을 실수라고, 천사 앞에 말한 것을 실수라고 하지 말라. 이미 누가 들었느냐? 그 말한 것을 네 입으로 나간 것을 실수라 하지 말라. 그것을 통해서 서원을 갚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그 대가의 저주가 임하게 돼 있어요. 근데 성도들이 입을 가볍게 놀려가지고 서원을 갚지 않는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다급하니까 주의 종 앞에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면 뭐 하나님 앞에 얼마를 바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어, 뭐를 해놓겠습니다. 다 서원해 놓고 문제가 딱 해결되면 자기가 한 말을 지키려고 하지 않아요. 실수라 해. 그때 내가 급해서 내가 실수한 거다. 내가 말에 실수했다. 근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 실수라고 하지 말라. 천사 앞에 말한 것을 실수라 하지 말라. 하나님이 어, 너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지만 이미 그 말은 천사가 들었고 보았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주의 종 앞에 말한 것을 함부로 말한 것을 실수라 하지 말라. 누가 보았느냐? 천사가 보았고 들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네 입으로 범죄하지 말라. 근데 우리는 서원을 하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서원을 하고. 너무너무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서원 안 하겠어요? 생명이 위급한데 서원 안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애걸복걸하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살려주신다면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를 서원하겠습니다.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이 지금까지 정말 기가 막힌 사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그냥 금방 그 똥이 찬 여자도 가서 뭐 하나님 앞에 그냥 뭐 고침 받기만 하면 뭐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다 모든 것을 헌납하고 헌신할 것 같아요. 딱 그게 치료받으니까 가면서 뭐라고 약 올렸어요? 하나님은 여기만 하나님이 아니죠. 음, 내가 원하는 데 갖다 하겠다.
그 손길, 그 얼마나 기가 막혔어요. 어? 그 병이 낫기 위해서 서원했고 내 앞에서 서원했고 어, 손을 얹어 기도했고 근데 그렇게 비양양거리면서 그 말을 어, 자기 멋대로 어, 뒤집어 엎어서 지 멋대로 하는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겠어요? 그 후에 한 이 년 걸렸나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서원을 하는 거예요. 막 그냥 막 재산이 꼴랑 넘어갈 것 같아. 경매로 넘어가고 어, 완전히 티끌같이 날아가게 생겼어. 재산이. 그러니까 서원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어, 물질 건져주시옵소서. 건져주면 하나님 앞에 십의 이조를 하겠습니다. 또 얼마를 서원하겠습니다. 하고 서원해놓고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 기도원 했을 때 그런 서원한 사람이 있었어요. 경매가 딱지가 붙었는데 삼 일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해. 하나님, 이번에 이 경매, 경매 딱지 붙은 거 하나님께서 이거 경매로 넘어가지 않으면 아니하게 해주시면 기도원에 냉장고 해놓겠습니다. 해놓고 어, 삼 일 금식하고 났는데 영감이 와. 아마 서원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들어줄 걸 영감이야. 내려가면 해결될 거라고 내가 그랬어요. 내려갔는데 해결이 되는 거예요. 형부가 퇴직금 탄 거를 그거를 처제를 가, 해결을 해줬어요. 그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가, 그것도 마음, 사람의 마음과 물질을 움직이는 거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해결 받았을 것 같은데 왜 연락이 없지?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어느 순간에 보니까 어, 내가 생각나서 전화했더니 어, 자기가 말한 것이 실수라는 뜻으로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때 급해서 어, 목사님한테 얘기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감당할 수 없는 실수했다 이게. 그, 뭐 어떻게 얘기했어? 지가 하기 싫다는데. 그 내버려뒀어요. 그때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모든 것을 주리를 틀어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 변명이 안 나오는 거예요. 물 한 모금 넘어갈 수 없고 손 까딱할 수 움직일 수 없는 뼈 마디마디가 다 아프고 머리를 땅에서 들을 수가 없게끔 하나님이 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해서 병원에 있어, 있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내가 왜 이렇게 아픈가 기도했는데 문득 생각난 게 서운한 것이 생각나더래요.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고 왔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왔는데 그때 낮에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드리는데 막 왔어요. 그 여자를 딱 보는 순간 그 서운한 게 딱 생각나고 대질하게 강단에서 설교하다 말고 엄청 혼냈어요. 당장 살려면 이 시간에 갚으라 서원을. 그래가지고 어, 아멘하고 컴퓨터 가져와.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반죽이 사고 뭐 기, 기도원에 필요한 거 샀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적당히 많이 많이 긁지 마세요. <laughs> 많이 긁지 마세요. 그래서 서원한 냉장고 값만큼만 내가 했는데 그 자리에서 우리 하사모도 봤잖아요. 그죠? 그 자리에서 밥 한 숭늉 하나 입에 안 넘어가던 게 금방 기도원에 밥을 비벼서 먹는데요. 한 그릇 뚝딱 다 하더라고. 하나님이 침을 넘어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야 돼. 그렇게 어? 미음 하나 먹지 못하게 하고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머리 들지 못하게 하는데 순간에 그 서원을 갚으니까 언제 아팠더냐 식으로 결박을 풀어주는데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서원은 하고 기도는 하되 생각해보고 서원하라 그랬어요. 지키지 않으려면 하지 마라 이게. 그러니까 마음의 급한 마음으로 서원하지 말라. 근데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서원하게 돼요. 우리 이번에 구독자도 어, 우리 일회 구독자 우리 간증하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대구에 있는 우리 권사님. 그래서 여기다가 서원하고 여기다가 해놓고 갔잖아요. 어, 집이 팔리면 십일조 하겠다고. 근데 그저껜가 언젠가 왜, 왜 연락이 없지? 뭔가 이렇게 느낌이 와요. 이상하다. 연락이 없지? 그런 딱 이거 들고 여기서 계속 이거, 이거 기도하거든요. 기도한다 그러면 목사님 하는 성격이야. 이렇게 딱 기도를 하는데 왜 연락이 없지? 이런 영감이 한번 딱 오는 거야. 근데 어저께 전화가 왔는데 어, 작정기도 받고 여기서 서원했거든요. 자기의 그 아파트를 안 팔리면 어, 아파트가 안 팔리면 새 아파트를 분양받았는데 자기가 쓰던 아파트가 안 팔리면 계속해서 이자가 나가야 돼. 근데 이자가 꽤 많더라고. 그 아파트가 사억 몇천짜리 아파트로 이사 갔으니까 중도금을 다 이, 이자로 내요. 이자금을 내야 돼. 중도금 치른 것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 이쪽 아파트를 거기는 별로 아파트가 어, 입지가 좋은 게 아니야. 그냥 별로 나홀로 있는 아파트예요. 그런 아파트라고 지금 기억이 상당 기억이 나. 그래서 권사님이 어, 그때 우리 일회 구독자 집회 왔을 때 상담 내용 보니까 허리, 허리 골다공증에다가 아, 영적으로 공격에다가 위에다가 장에다가 하여튼 안 아픈 데가 없어. 관절에다가. 근데 여기서 기도받고 괜찮대. 어제 전화하는데 괜찮대. 영적으로도 모든 건강이 괜찮대. 할렐루야. 근데 목사님 내가 그랬어. 그럼 이번에 이 문제 계속해서 이렇게 이자만 내고 갈 거냐 어떻게 할 거냐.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권사님. 그랬더니 어, 십일조 서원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 십일조 서원했는데 어, 그러면 십일조 서원 믿고 내가 강단에서 중보기도하겠다. 그랬더니 한 달 만에 됐대. 한 달 만에. 할렐루야. 한 달 만에 됐는데 사월 삼십일 우리 삼월 달에 집회했잖아요. 사월 삼십일경에 팔렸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오월 달 말일이잖아요. 그동안에 권사님이 연락을 안 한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영감이 와요 진짜. 목사님이 알고 계셨죠? 그러더라고요. 팔린 거 알고 계셨죠? 그래.
근데 그전 같으면 대번에 새벽에도 기도하다 보면 이렇게 이거 서원한 사람들 보면 딱 하나님이 전화하라 그래. 전화해라고. 안 하고 그러면 전화하라 그래. 근데 이 권사님이 할 사람이니까 나한테 조급하게 얘기 안 한 것 같아. 목사님 팔렸습니다. 해결됐습니다. 십일조 보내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십일조가 왔어요. 입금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이게 서원을 하고 기도하는 것이 정말 우리가 신중하게 해야 돼요. 근데 자기가 혼자 서원을 했는데 남편 장로님이 여기다 서원하고 왔, 어, 산마루 무지개 목사님 앞에 내가 서원했는데 목사님 중보기도 한다고 그래서 그거 믿고 어, 제가 약속하고 왔다고. 그러니까 장로님이 어, 서원했으면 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도 하고 본교회도 하고 내가 보기에는 십이 조를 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아파트의 이익금 처음에 샀을 때 그 이익금을 어, 십이 조를 한 것 같아요. 여기도 보내고 그 본교회도 하고. 그 장로님이 어, 막 어, 어디다 쓸데없이 서원했느냐. 또 그렇게 흔들어 놨으면 이 권사님도 굉장히 불안했을 거예요. 근데 자기도 불안했다 그러더라고요. 서원해놓고 가서 문제 해결을 해서 장로님이 만약에 막았다면 간, 그동안에 간증을 들었잖아요. 어, 서원한 거 안 하고 안 하면 안 된다는 그 두려움이 있잖아요. 무섭잖아요. 근데 다행히 남편 장로님이 하라고 서원했으면 하라고 하고 본교회도 십일조 여기도 십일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 한 거에 정말 감사 드리고 하나님 어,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고 어, 그의 서원을 어, 들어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서원을 들으시고 기도를 응답해 주신 하나님. 팔리기 힘든 아파트예요. 그래서 여리고 들으라 그랬어요. 비워놨는데 아파트 여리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서 오, 일주일밖에 못했대 가서. 근데 숙제는 계속했어요. 내준 숙제는 계속하고 목사님이 이거 계속 통성기도할 때 이거 다 한 거예요. 지금 아까 이만큼 기도 제목 이거 지금 나한테 기도 제목 부탁한 거 이거 다 한 거예요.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빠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거는 서원을 하고 기도하되 신중하게 서원하라. 약속을 지키지 않을 거는 하지 마라. 네 말을 해놓고 실수라고 하려면 하지 마라. 할렐루야. 그게 도리어 저주가 되리라 그랬어요. 서원해놓고 안 하면 저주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저주가 되냐? 사람 앞에 말한 것이 아니라 천사 앞에 했다고 그러잖아요. 천사가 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천사 앞에 말한 것을 함부로 하지 말라. 그리고 주의 종 앞에 말한 것을 실수를 하지 말라.
성령이 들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능력을 조롱하고 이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의 종의 권능과 권세를 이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영적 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서원은 함부로 해서도 안 되고 했으면 지켜야 된다는 것을 우리 구독자 성도들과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은혜로 받고 믿음의 질서를 잘 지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하나님의 법에 올매 걸려서 자기의 인생이 저주로 꼬꾸라지는 일 없도록 잘 믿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이 바로 서고 신앙이 바로 서고 믿음이 바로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님 도와주시고 듣는 자에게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깨닫는 자에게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축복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